벌써 일 년, 아직 일 년은 안 됐지만 동덕여대 사태에 대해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게 합리적일까? 사리에 맞는 행동일까? 일 년 전에 동덕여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짓은 하면 안 돼, 이렇게. 눈에 띄는, 이렇게 딱 찍혀가지고 이 깡깡자 맞죠? 깡깡자, 귀검사 그런 사람도 있었죠. 그러면 안 된다고. 찍히면 안 된다고요. 아니, 좋은 일도 앞장서서 하는 것이 꺼려지는 상황에서 나쁜 짓을 앞장서서 하면 어떻게 해요? 본보기로 나만 처벌을 받는다. 만약 이런 상황이 됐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앞에 나서지 마세요. 나서면 내 인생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자, 동덕여대 총학생회 등 스물한 명 고소, 끝까지 책임 물을 것이다. 이런 짓을 했으니 학교가 난장판이 됐잖아요. 한두 군데 칠했어야 말이지. 수업 방해하고 학교의 업무를 방해했어. 공동이에요, 공동. 또 혼자 한 게 아니야. 단체를 이뤄서 했잖아요. 공범이라고 본 거죠. 공동 손괴. 그렇죠. 업무 방해. 뭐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어떻게 했어요? 총학생회 등 스물한 명을 고소하고 나는 끝까지 책임을 물을 거야 라고 처음에 나왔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제? 레코츠의 책임 누가 질 거냐? 동덕여대에서는 법적 대응을 밝혔다. 법적 대응이라고 하면 뭐가 있나요? 첫 번째, 이 정도는 기본이죠, 여러분. 형사, 그 다음에 민사, 두 가지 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범죄이기 때문에 아, 난 형사 책임도 져야 되고 그로 인한 손해도 내가 배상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두 가지 법적 책임을 묻겠다 라고 나왔습니다. 학교에서. 당연한 수순이죠. 근데 뭐 학교에서 총학생회 등 스물한 명을 고소했다. 어디는 뭐 열아홉 명이다. 어디는 스물세 명이다. 그러는데 아무튼 뭐 스무 명 언저리를 고소를 했어요. 실제. 자, 이거에 대해서 학생 측은요, 박람회 파손 삼억 삼천을 청구하니까 못 내요. 저희가 어떻게 내요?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취업 박람회가 있었는데 학생들이 이제 난동을 부릴 때 그때 이 기물을 막 파손하고 그래가지고 손해를 본 거예요. 이 부스들이 막 이제 망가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삼억 삼천이다 청구하니까 <laughs> 못 내요. 저희가 어떻게 내요? 그러면은 곤란해요, 여러분. 대학생들은 미성년자가 아니잖아요. 그럼 본인 책임이에요, 본인. 근데 누가 책임져? 행위 책임이라고요. 우리 법은요, 그 행위를 한 사람을 책임지우죠. 그래서 어, 저희가 어떻게 내요? 그럼 이런 말 하면은 이거 어떡하지? 곤란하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법률의 부지는 용서받지 못한다. 나 돈 없는데요? 안 돼요. 그래도 먹히지 않는다고요. 어, 나 이거 죄가 되는지 몰랐어요. 나 제가 해서 그냥 같이 했는데요. 제가 시켰어요. 안 통한다고요. 아무것도 안 통합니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동덕여대 뭘 사과해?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무엇을 사과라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반응하면 매우 곤란하다. 어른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행동을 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어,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건 매우 사고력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고력. 그래서 아류 논어를 빨리 배워야 돼요. 아니면 아변의 유튜브 방송을 꾸준히 듣거나 굉장히 오랫동안 오랫동안 시청하셔야 됩니다. 한 십 년은 시청하셔야 될 것 같아요. 레커치의 제거 영상 본 학생들 오십사억이 든다, 든다더니 거짓말. 금방 지워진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해보니까 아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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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하면 지워지던데 무슨 오십사억이나 드냐라고 하는 건데요. 아니 그러면은 자기들이 빨리 돈이 안 들면 돈이 들든 안 들든 빨리 그럼 이렇게 지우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우니까 지워진다 하고 안 지우고 그냥 있었다는 거야? 이것도 지워져도 문제, 안 지워지면 더 문제. 근데 이 와중에 덕성여대, 숙명여대, 성신여대가 동덕여대를 지지했다. 이화여대 학생들은 글쎄라고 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작년까지 일이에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이 정도면 나 같아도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 아니, 어느 정도껏 해야지. 학교 전체가 뭐 폭격 맞은 것처럼 초토화가 됐는데 학교에서도 가만히 있기는 어렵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고소전하고 뭐 책임을 물겠다. 여기서 책임이라는 거는 형사랑 민사니까 돈도 물겠다. 돈이죠. 형사를 우리가 크게 생각을 안 하는데 뭐 벌금 내면 되지 뭐 그럴 수 있지만 인생을 이제 막 시작하는 스타트 라인에 서 있는데 거기서부터 벌써 기스가 나, 난다. 이거는 굉장한 손해거든요. 그건 그렇고 민사적인 손해 오십사억이래. 그게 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울면서 지워야 돼요. 제발 지워줘라 제발. 오십사억 아니길. 그러면서 지워야 되는 상황인데 오십사억이라고 한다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당장. 나 학생이라서 돈 없어요. 안 통한다니까요. 그럼 처음에 사회인으로 발을 내딛기도 전에 몇 억의 손해배상 채무를 지고 형사 전과자 돼서 나가면 어떻게 사회생활 하기 힘들겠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제 학교는 그렇게 가다가 아무래도 자기 학교 학생들이니까 앞날 창창한 친구들이니까 그렇게 막을 순 없다 싶어서 학교에서 어떻게 하나요? 고소를 취하죠. 학교에서 시위 학생들 고소를 취하합니다. 어, 이건 육 개월 뒤 십이월에 있었던 일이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학교 기물을 파손하는 그런 행위가 있었고, 그 다음에 고소를 했는데 학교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고소를 취하합니다. 어, 동덕여대가 이렇게 깽판을 치는 이유는 남녀공학 전환 반대예요. 전환 반대. 근데 이것도 일부는 원하는 학생도 있을 수도 있지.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뭐 다수결로는 공학 전환을 반대한다고 할 수 있지만 아무튼 이 이유 때문에 이 난리를 친 거예요. 그래서 시위를 벌인 학생들에 대해서 공, 공동 재물 손괴 등의 혐의로 형사 고소를 했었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 학생들이 보복성 고소라며 반발까지 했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자, 보복성 고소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고소 당할 만한 일을 했어요. 범죄거든요. 우리 형법이 정해놓은 범죄이기 때문에 보복성이 아니라 내가 한 행위의 대가예요. 대가. 응당한 대가. 응당한 처분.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그때 이제 났던 기사들이 이거죠. 동덕여대가 이 학생들도 <laughs> 점거까지 했어. 점거 농성까지 했어. 팔십 년대 학생운동의 잔재를 많이 배운 것 같은데 이게 안 돼요, 이거. 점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강의실을 만약에 점거했어. 강의실을 못 쓰게 해. 영업 방해가 되는 거죠. 퇴거 불응 그런 거 다 되는 거죠. 죄가 너무 많아. 지금 범죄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 학교에서는 대승적인 차원에서 그래, 네, 학교가 그래 내가 죄인이지 그러면서 대승적인 차원에서 고소를 취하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학생에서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학, 학우들의 총의로 값진 결과를 얻었다. 최대 오십사억 배상금은 없던 일로 하겠다. 이렇게 기사가 났는데 학교가 뼈를 깎는 고통으로 내가 다 감수하겠다. 그리고 이제 부모의 마음이죠. 부모님이 내 자식이 막 깽판을 쳤어. 그 자식이 부모한테 막 대들어. 어? 자기 말 안 들어준다고 막 집안 물건을 뒤집어 엎고 막 부수고 막 그래. 옆집 사람들이 막 다 와서 구경했어. 그 정도로 이제 개판이 됐어. 근데 내가 부모로서 내가 잘못 키웠다. 내가 잘못 키웠다. 다 내 잘못이다. 그런 마음으로 고소를 취하해 준 거예요. 형사도 취하고 이 손해배상도 없던 일로 하겠대요. 이거 대단한 거죠. 근데 그 원인이 뭐예요? 학교가 해준 게 아니라 뭐다? 우리가 얻어낸 결과. 뭘로? 학우들의 총의로. 학우들의 총의. 그러니까 마치 학우들이 이거를 우리가 단결해서 똘똘 뭉쳐서 이루어냈다 라는 의미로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냥 아 그래, 학교에서 어려운 결정했구나. 우리도 존중하고 학교의 결정을 존-, 존중하고 피해 복구를 위해서 열심히 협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될 문제인데 이거를 마치 우리 학생의 성과야. 제가 총학을 싫어하는 이유가 이런 비슷한 건데 자기들의 성과라는 거예요. 학생, 물론 이제 학, 학우들의 총이라는 걸 갖고 왔지만 그 총의는 누가 얻어낸 거야? 학생회가 열심히 활동해서. 이건 우리의 성과야. 학생의 <laughs> 성과라는 식으로 이렇게 이 학교의 그 거국적인 결정마저도 이렇게 폄하하는 거죠. 그러면은 좋지 않다. 동덕여대가 교육기관으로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선택을 한다면 당연히 이에 상응하는 책임을 묻게 하는 게 교육기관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형사적인 거는 그래, 우리 학교 학생들이고 하니까 이건 너무한다 싶을 수 있어. 형사 고소는 취할 수 있어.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게 하면 안 돼요. 내가 취하해주고도 학생들이 아까 그거였죠. 학생들의 총의로 이뤄낸 성과다. 그런 식으로 평가를 하게 만들면은 학교가 원했던 이런 교육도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는 실패한 거예요. 학생들한테 자기들의 잘못된 행동을 깨닫게 하지도 못했고 오히려 아, 우리가 이렇게 집단 행동을 해서 이뤄낸 거야, 이뤄낸 성과야 라는 평가를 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학교는 아무것도 교육을 시킨 게 없어요. 하나도. 응당한 처벌을 받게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두 번째, 취하해줄 수도 있는데 그로 인해서 아이들이 그럼 배워야 되잖아요. 깨달아야 되는데 그것도 못했죠. 그러니까 학교는 그냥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교육기관으로서 교육을 잘못 시킨 거죠. 두 가지 다 실패했으니까. 용서할 수도 있는데 용서라는 건요, 상대가 먼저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사과하고 피해 복구를 위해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논의를 할 때 용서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전혀 안 하고 있는데 오히려 기고만장한데 용서한다? 그건 용서가 아니죠. 대학 교육기관이 이런 개념조차 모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좋은 게 좋은 거다? 어, 그러, 그래서는 안 되죠. 교육기관이라면. 학교 측 입장입니다. 학교 이미지 실추 등 견디기 어려운 상황을 체감해 법적 조치 취하기로 결정했다. 아니, 학교 이미지가 그렇게 실추됐는데 일부 학생들의 행위로 견디기 어려운 상황, 뭐가 견디기 어렵지? 그래서 법적 조치 취하기로 했다? 이해가 안 돼.
설득력이 전혀 없잖아요. 아니, 취하라는 결정을 할 수 있어. 피해자가 하는 거니까 할 수 있죠. 근데 그 이유가 학교 이미지가 실추돼서 견디기 어렵다. 그래서 취하한다? 이건 무슨 말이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처벌보다는 대화와 포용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 교육기관 입장을 고려했다. 교육기관 입장은요, 학생들한테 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른으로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어떤 처벌을 받는 것인지, 책임을 지는 거, 그걸 가르쳐주는 게 교육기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측이 고소한 부분은 이해가 되는데 고소를 취하한 그 과정, 생각의 그 구조 있죠? 그건 이해가 안 돼요. 저희가 모르는 그 이면에 다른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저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이 언론에 드러난 것만으로는 하나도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최대 오십사억 원 추산되는 배상금도 요구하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이거는 그러면은 형사, 민사 다 책임 안 물을 거야. 그랬죠? 학생, 교수, 직원이 함께 남녀공학 전환 여부를 논의하겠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어? 이게 되네? 학생들은 뭘 여기서 학습할 수 있을까요? 어, 이렇게 하니까 되네. 단체로 이렇게 행동하고 점거하고 하니까 세게 나오니까 물리력을 행사하니까 아무튼 되잖아. 학생들이 원했던 바가 이루어졌죠? 그럼 뭘 배우는 거지 여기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교육기관이니까 학생들한테 무언가를 가르, 가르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학생들은 무엇을 배울 것인가? 그것이 의문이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런 교육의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악화시켰다. 학생들의 의식 구조를 더 악화시켰다. 이래도 되는구나 라는 것을 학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 보면 알 수 있죠. 총학생회 오랜 논의 끝에 형사 고소 철회 성과. 이게 성과인가? 성과는 무언가를 내가 이루어낸 거, 나의 노력으로. 그거 아닌가? 근데 이건 전혀 학생의 노력이라 이 뭔지 모르겠고 이것이 성과인지 이걸 자기들의 성과라고 말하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어떤 재학생과의 인터뷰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형사사건을 하게 된 어떤 원인이 있잖아요. 형사사건을 하게 된 게 아니라 범죄죠, 범죄. 형사 범죄를 저지르게 된 어떤 원인이 있죠. 그 원인이 뭐예요? 공학 전환 논의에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았다. 뭐 그런 의견 수렴이 없었다. 뭐 그런 거죠. 그런 원인이 있었다고 해요. 여기 뭐 학교도 물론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좋아. 학생들의 말을 백 번 양보해서 맞다 쳐. 그러면 이거를 위해서면 이게 너네가 요만큼 잘못했으니까 나 범죄할 거야. 이게 말이 돼요? 저는 이 학생의 의식 구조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범죄를 한 이유는 네가 이거를 했기 때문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제가 한 행위는 범죄도 아니야. 그냥 절차 위반. 예를 들어서 네가 절차 위반했으니까 나는 범죄한 거야. 어떻게 이런 사고를 가질 수가 있지? 이 말은 여러분 되게 위험한 말입니다. 이, 이런 말 하는 사람 있잖아요? 당장 관계 끊어버리세요. 절대 안 돼, 절대. 이렇게 비합리적인 사람하고는요, 관계 맺으시면요, 관계가 무너지고 여러분 삶도 무너져요. 대화가 안 되거든요. 학교 학생이 서로 좀 공감대를 형성하면 앞으로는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일은 생기지 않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누구 탓이야?
학교 탓이야, 학교 탓. 왜 이렇게 대화를 안 했어? 대화를 안 하니 네가 나랑 대화를 안 해주니까 학생들이 폭력적인 행동을 한 거 아니냐? 그 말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생각에 이 머리가 좀 이 맷돌을 잘 굴려야 되는데 안 굴리고 얘기를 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런 분은 나중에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내가 한 행동은 목적이 정당하니까 어, 수단도 정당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러시면 매우 곤란하다. 이거 형사처벌 다 받습니다. 형사처벌 받아요. 제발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인데 학교에서 고소를 취하해준다? 그러면 이런 학생들을, 이런 어른을 사회에 양산시키는 거기 때문에 학교는 매우 잘못했다. 교육기관으로서 자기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고소를 취하했고요. 근데 여기 분명히 보면요. 최대 오십사억 원이 추산되는 배상금도 요구하지 않기로 했다예요. 학교가. 형사만 취하해준 게 아니라 민사도 책임을 안 묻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돈을 낼 거냐. 락카칠 범벅 일 년째 오십억 누가 낼래. 동덕여대 근황. 이거 학교가 낸다고 한 거 아니야? 근데 왜 말을 바꿨나? 내려고 하니까 돈이 아까웠나? 올해 오월 달에 책임을 안 묻겠다고 했는데 왜 돈을 누가 낼래? 이, 이 논쟁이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뭐 설문조사를 했나 보죠? 그랬더니 락카칠 제거 수십억 원이 소요가 되는데 학생의 사십이 퍼센트는 학교 돈으로 해야 된다 <laughs> 라고 합니다. 학교 돈으로. 자, 공학 반대는 알겠고, 그래서 락카칠은 누가 지울래? 오십사억 복구비용 열 명 중 네 명은 학교가. <laughs> 아마도 설문조사 결과가 나와서 지금 이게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여러분, 내가 동덕여대 재학생이라면요, 저 이런 말 안 합니다. 이거는 학생의 관계자나 이 행위자와 관련된 사람들이 답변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내가 동덕여대 학생이야. 근데 총학이라는 단체가 내 의견과, 그래 뭐 내 의견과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데, 그래 어떤 학생은 공학을 찬성할 수도 있고 어떤 학생은 반대할 수도 있죠. 근데 일부 학생이 과격하게 행동을 했어. 때려 부수고 난장판을 만들었어. 내가 수업을 못 들었어. 나도 피해자야. 자, 근데 이제 이거 복구해야 돼. 여러분이 동덕여대학교 학생이야. 자, 설문을 해. 자, 누가 나한테 물어봐. 이거 복구비용 누가 내야 돼요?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오십사억 원이 든대요. 이거 돈 누가 내야 되나요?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 대답하시겠어요? 학교가 내라고 할 거예요? 저는 백 퍼센트 행위자가 내야 된다고 할 거거든요. 행위자가 내야지. 학교가 낸다는 거의 의미가 뭐예요? 이거 설마 모르고, 모르진 않지 않, 않을 것 같은데? 학교가 내야 된다. 자, 한번 설명 볼까요? 지금 보세요. 락카칠 흔적이 아직도 이런 상태인가 봐요. 아직도 놀랍다. 어, 정말 놀랍다. 이런 상태라면 동덕여대 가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자 뉴스룸 영상입니다. 공학 반대, 공학 반대. 알았다고, 공학 반대 알았다고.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니? 너네 학교인데? 민주동덕. 민주 아니죠? 민주는 이렇게 하지 않아. 이게 어떻게 민주야? 여자 대학 지켜내자. 이런 상황에서 누가 돈을 내야 돼? 락카칠 복구 필요한지 이건 <laughs> 당근 필요하겠죠. 칠백이십오 명 대상으로 했는데 구십오 점 이 퍼센트가 필요하다. 이유는 뭐야? 미관상. 두 번째, 학교 이미지 개선. 세 번째, 신입생 입학. 이거 다 미관상이잖아요. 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미관상. 자, 필요하지. 왜 아직도 안 했어? 자, A 학생. 저는 무조건 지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laughs> 완전한 복구는 안 되더라도. 아, 당연히 무조건 지워야죠. 아직도 안 지우고 뭐 한 거예요, 도대체. 자, 그래. 비용이 문제야. 비용 부담 주체는 누구냐? 그럼 물어봤나 보죠. 이거 왜 했지? 학교에서 한다고 했잖아. 아니, 오월달에 학교가 학생한테 묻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그 말은 학교가 내겠다는 말 아니야? 이걸 왜 또 설문했는지 모르겠는데, 락카칠 복구비용 부담 방식. 자, 오십삼 점 일 퍼센트는요. 모금 플러스 교비. 하나로 충당 어려우니까 <laughs> 교비하고 모금 내라. 그 다음에 사십이 점 일 퍼센트는 교비, 교비. 학교가 내라는 거, 학교가. 이유는 뭐예요? 야, 니네가 소통 안 해서 발생한 거잖아. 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놀라운 겁니다. 사십이 퍼센트의 동덕여자대학교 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인터뷰한 사람과 똑같은 생각이에요. 네가 소통 안 해서 내가 이렇게 한 거지. 내가 아니지. 너가 소통을 안 해서 일부 학생들이 이렇게 범죄를 한 거니까 당연히 학교가 내야지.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무섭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무서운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일이 어리석은 사람과 관계를 맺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야, 학생이 무슨 돈이 있냐? 학생이 잘못했어도 학교가 내. 그건 오케이. 근데 그게 아니라 학교가 소통하지 않아서 이런 범죄가 발생한 거니까 학교 책임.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해요, 진짜. 이거 어떻게, 어떡하지? 어디서 배워야 돼, 이걸 도대체. 회사에서 안 가르쳐줘요. 회사에서는 그냥 잘리죠. 회사에서는 그냥 자르지. 회사는 교육기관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교육기관인 대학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어떡하느냐. 회사를 안 가도 문제예요. 이런 사람이 관계를 맺고 누군가의, 동덕 여자 대학교니까 여자분들만 있겠죠? 누군가의 아내가 되고 누군가의 엄마가 된다. 그럼 이 사람들이 배우자와 아이와의 관계는 어떻게 설정해 나갈 것인가. 회사를 안 가더라도 가정이라는 공간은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사고방식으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겠어요? 다 누구 때문이야? 다 너 때문이에요. 내가 이렇게 화를 내는 건 너 때문이야. 그러니까 너 잘못이야. <laughs> 너가 바뀌어야 돼. 이러면 매우 곤란하다. 매우 매우 곤란하다. 위험하다. 맞습니다. 근데 교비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교비. 학교는 돈이 하나에서 뚝 떨어지나요? 아니죠.
학교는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등록금. 등록금은 누가 내요? 이 교비라는 건 결국 등록금이에요. 등록금은 학생들이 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세요. 나는 저런 범죄 행위를 안 했어. 난 그리고 저런 폭력적인 행위에 반대하는 사람이야. 근데 일부 몇 명의 학생들이 폭력적인 행동을 했는데 그 책임을 내가 져야 돼? 내 등록금의 일부가 거기에 쓰여. 그럼 내가 그만큼의 다른 혜택을 못 받는 거예요. 그건 괜찮으세요? 내가 하지 않은 행위에 대해서 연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은 괜찮은 거예요? 교비로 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고 찬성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등록금밖에 없어요. 학교가 쓸 돈은. 학교가 당연히 그리고 등록금을 하겠죠. 다른 돈이 있어도 당연히 등록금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책임을 묻지 않으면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교육이라는 게 어떤 걸 교육시킬 것이냐. 아, 이런 짓을 해도 처벌 안 받는구나. 그거를 교육시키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니 정말 나는 정말 남녀공학은 반대야. 여대를 고수하는 게 내 신념이야. 그게 내 인생의 가치야. 라고 한다면 할 수 있지. 그런 행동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책임을 져야 멋있는 거죠. 그래, 나, 나 고소 취하지 마. 학교에서. 나는 내 신념을 지키는 것에 내 인생을 걸었어. 그래서 나는 그렇게까지 행동을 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감옥 가겠다. 그게 더 멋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나? 우리가 한 번, 한 번 살다 가는 인생, 내가 생각하는 그런 가치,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목숨 걸 수 있지. 그거였다면 그럴 수 있어. 그러면은 그것에 따른 책임도 져야지 이게 멋있는 거지. 어, 내가 일단 했는데, 어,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아, 좀 뭔가 병맛이 되는 거야. 병맛. 멋있었는데, 어, 이게 뭐지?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학교에서 내주겠죠. 한국에서 이런 경우에 일벌백계하는 꼬라지를 못 봄. 학교에서 내준다고 했어요. 고소 취하하고. 근데 지금 이게 왜 기사가 지금 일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문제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그 설문 때문인 것 같은데 나는 반대입니다. 동덕여자대학교 학생이었다면요. 나는 이거 학교가 내는 것에 반대합니다. 행위자가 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행위 책임이고요. 왜 내 돈을 거기다 꼬라 박으라는 거죠? 나 잘못한 게 없는데? 그리고 공학 반대, 여대 고수, 그거는 내 가치가 아닌데? 그러니까 왜 자꾸 이렇게 물귀신처럼 책임을 같이 지게 하, 하냐는 거예요. 과실은 본인이 다 먹을 거면서 손해만 분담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걸 내가 왜 하지? 난 안 할 건데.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어, 이 작년에 있었던 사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돈은 그래서 누가 낼 거냐? 라는 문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돈은 학교가 낼 거예요. 학교가 낸다고 했으니까. 그렇다면은 이런 설문을 한 것은 의미가 없는 설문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논어로 한 줄 요약해주세요. 논어로 하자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극기복례라는 말이 있거든요. 극기복례. 극기복례. 욕심을 이겨내고, 이 기가 본인 난데 나라는 게 나의 욕심이거든요. 내 욕심을 이겨내고, 그 욕심이라는 게 그리고 되게 사소한 욕심이에요. 어, 근시안적이고 사소한 욕심을 이겨내고 어떻게 해라? 사리로 돌아가라. 사리, 사리 분별. 아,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그런 게 사리거든요. 그냥 아, 나는 공학 반대하니까 나는 여대를 사수하기 위해서는 난 무슨 짓이든 할 거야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해야 되는 마땅한 일, 사람이라면, 학생이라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해라. 그게 극기복례인데 이거를 좀 더 풀면요. 이게 사리거든요. 사리. 사리에 맞게 보고, 사리에 맞게 듣고, 사리에 맞게 말하고, 사리에 맞게 행동해라. 요런, 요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보고, 눈으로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사리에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른입니다. 그걸 배우는 거고 학교에서는. 근데 뭐 사리 분별을 다 그냥 쌈 싸먹는 법을 배웠으니 어떻게 하면 조, 좋은가 이거. 어. 그냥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왜냐면은 우리 결국은 사회 구성원으로 만날 건데 걱정이다. 걱정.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는 변호사에 뭘 해야 된다? 아류논어 들으십시오.